어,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 지금 그 빚을 탕감해 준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빚을 탕감해 준다라고 하는데 그 빚의 규모가 상당한 것 같아요. 뭐 몇 명이나 탕감하는지 뭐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 대해서 빚을 탕감해 준다라고 하는데 그게 총 그 소요되는 그 예산이 얼마가 들어가느냐? 팔천억이 들어간대요. 팔천억이 들어가는데 그런데 그 중에 사천억은 그 국가 세금으로 다이렉트로 재정으로 하고 나머지 사천억은 뭐 은행부터 시작해가지고 금융기관들이 돈 많이 받, 그 벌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은행에서도 돈을 내라, 금융권에서도 돈을 내라. 그렇게 해서 팔천억을 조성한 다음에 그 팔천억에 상당하는 빚을 탕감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중에서 뭐 한 뭐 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 중에서 또 이천 명은 그 외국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이천 명이 그 부담하고 있는 빚이 백팔십이억인데, 그러면은 백팔십이억을 제가 안 나눠봤는데 백팔십이억을 피디님 이천으로 나누면 얼마쯤 되나요? 평균. 어쨌든 상당한 그 금액을 탕감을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는가? 그 다음 페이지도 좀 띄워봐 주세요. 그래서 지금 김병환이 누구냐면 금융위원장이거든요. 금융위원장이 채무 탕감이 모든 빚을 변제하는 것은 아니다, 면제하는 것은 아니다, 소득하고 재산도 심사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저게 과연 금융위원회에서 할 일인가? 예, 정부에서 할 일인가? 원칙대로라고 하면 제가 그 사업한다고 빚을 졌어요. 그런데 사업이 잘 안 되고 뭐 식당을 냈는데 가게를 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런데 그 빚을 갚을 도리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느냐? 이제 변호사나 법무사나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파산보다도 개인 회생 신청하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에 옛날에는 파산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그때 무슨 법이었더라? 뭐 법이 법이 임대 그 도산 삼법이 있었는데 그거를 도산법으로 화이법도 있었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걸 아이엠에프 이후에 그 도산 삼법을 모아가지고 뭐 채무자 회생에 관한 법률 뭐 해가지고 법을 하나로 만들었거든요. 그걸 제가 왜 그래도 아느냐면 예금보험공사 있을 때 그 법이 막 그 작동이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우리나라의 파산법은 옛날 옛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있었지만, 하지만 우리나라는 특히 기업 파산은 제대로 이게 작동이 안 되다가, 그러다가 아이엠에프 때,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 다닐 때 그 나중에 대법관까지 하셨던 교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 니네들 파산법 좀 공부해봐라 그랬었는데 아무도 그 말에 귀를 안, 구-, 안 기울였거든요. 왜냐하면 파산법이라고 하는 게 써먹을 데가 없었으니까. 그러다가 아이엠에프 직후에 그래가지고 그 파산법이 막 어마어마하게 막 그 이제 문제가 많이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예금보험공사 딱 들어갔는데 예금보험공사에서 그거를 전담하는 부서가 제 그 차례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금보험공사에서 그 뭐야 파견한 그 금융기관 파산 관재인들이 법률 질의를 다 본부로 하는데 그게 다 저한테 떨어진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파산법 관련된 책도 제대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대법원에서 판사님들이 쓴 논문, 그 주로 이제 일본 논문들 이렇게 참조 많이 해가지고 그런 한 건데, 그런 거 저런 거 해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그 의견서 써서 주고 뭐 그러다가 이제 파산법이 그 어느 정도 정돈이 됐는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일단은 개인회생 해봐, 해봐라. 근데 개인회생 가지고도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러면 파산을 갖다 시켜준다. 파산이 되면 빚이 그때 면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데, 그거를 왜 지금 파산도 거치지 않고 개인회생도 거치지 않고 그냥 채무를 탕감해 주려고 하느냐. 저로서는 사실 납득이 되지가 않아요. 왜 저렇게까지 하지? 그러면서 예산을 사천억, 사천억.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 나중에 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지금이야 정권 초기에 서슬이 펄해가지고 그냥 그 뭐 아무 꿈쩍도 못하지만, 그런데 나중에 정권 바뀐 다음에 금융기관 보고, 아니 당신들 무슨 근거로 사천억이나 그 되는 돈을 그냥 없는 걸로 탕감을 해줬느냐, 그러면 그 결정한 사람들 업무상 배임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금융기관이 부실하게 되면 결국에는 세금으로 딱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예컨대 제가 이게 굉장히 뜬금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아주 폭망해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빚에 허덕허덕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부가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될 필요성도 있겠죠. 그러면 그때 일정한 정도의 채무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선 정부가 세금 들여가지고 다 이걸 탕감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면 그거는 말이 되겠는데, 그 다음에 그랬던 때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언제 있었습니까? 첫 번째, 아이엠에프 직후에 금융기관 막 무너지고 그랬을 때, 그때 공적자금 제가 있을 때 백육십 몇 조 조성했었거든요. 말이 백육십 몇 조지 거의 한 삼십 년 전입니다. 삼십 년 전에 백육십 조는요 어마어마한 돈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 위기를 갖다가 넘겼었고, 두 번째는 언제 있었습니까? 두 번째는 그 저축은행 사태, 저축은행들이 막 피에프 대출 막 그 막 마구잡이로 했을 때 저축은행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도 공적 자금 들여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그거 갖다 수습했고, 그 다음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카드가 딱 나왔었단 말이에요. 저도 카드 없었으면 돈을 좀 더 모았을 것 같은데, 아니 카드씨가 막 긁게 되잖아요. 아, 맛있는 거 사 먹자, 뭐 빵 사 먹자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카드 빚이 문제가 돼가지고 카드 대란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이래서 대란이라고 할 정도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쩔 수 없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조치가 필요한데, 지금 당장 일괄적으로 빚을 탕감할 만한 그러한 일이 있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빚 때문에 사람들이 문제가 많다 이런 이야기, 아 지금 자영업자들 뭐 식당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힘들다 그 이야기는 많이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국회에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문제가 되나? 그것도 아닌데 왜 정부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저렇게 하지? 저거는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냥 보너스로 그냥 아, 내가 대통령 됐어, 민주당이 우리 당이 집권을 했다 했어, 아, 기분 좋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국민들한테 나 찍어준 사람들한테 그냥 보너스 주지 뭐 이런 건가? 저는 도저히 도대체 납득이 되지가 않고요. 그래서 저 김병완 씨가 금융위원장인데 저렇게 심사한다라고 하는데 저 심사가 과연 제대로 엄격하게 이루어질 것인가? 그 다음에 심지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저 채무 중에는 도박빚도 탕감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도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많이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그 제 주위에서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뭐 제가 예금보험공사에서 이런 쪽 일 많이 했었으니까 이것 좀 저 도와달라고 그럼 제가 일을 갖다가 봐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주로 뭐 기업 도산 관련된 그런 일들 갖다 쭉 하는데, 그래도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 누구누구 소개 소개 받아가지고 오면은 개인 회생, 개인 파산 같은 것도 그냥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런데 엄격한 게 뭐냐면 개인 파산할 때, 특히 개인 파산 해가지고 빚을 완전히 면책시켜 준다고 할 때 그때 판사들이 제일 그 골똘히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도박입니다. 도박. 도박해가지고 빚진 사람은요, 그 파산시켜주지 않아요. 면책시켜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일하다가 열심히 뭐 어떻게 어떻게 뭐 마둥마둥 그냥 먹고 살려고 그렇게 애쓰다가 진 빚이라고 하면, 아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다시 사회에 복귀시키고 다시 기회를 줘야지 이렇게 되는데, 도박하다가 빚을 진 걸 정부가 저기다 그걸 갖다가 없애준다? 그러면은 도박 빚을 갖다가 누가 손해를 갖다 봅니까? 그런 사람들이 누구한테 그 손을 갖다가 벌리느냐? 친구들한테서도 손을 벌리기도 하지만은 금융기관한테 손을 갖다 벌리잖아요. 그러면 결국 금융기관에 손실을 갖다 끼친 사람인데 그 손실의 원인이 도박이다? 이런 경우는 법원 같은 데서 절대로 안 받아줍니다. 그런데 심지어 기사 나온 거에 따르면 도박빚까지도 그 채무를 탕감해 준다?
이거는 진짜로 말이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옛말에 우리나라 사람들 굉장히 나쁜 그 뭐야 생각 중에 하나가 어떤 속담이 있습니까? 외상이면 소도 잡아먹는다는 거잖아요. 그 소가 어떤 겁니까? 지금하고 달리 옛날 조선시대 때나 이럴 때에는 소는 생산의 수단이었잖아요. 그런데 외상이다, 외상만 뭐 되면은 뭐 별짓을 다 한다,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예, 그 아이엠에프도 겪고 저축은행 사태도 겪고 카드 사태도 겪고 이런 나라인데 이렇게 빚에 대해서 너무 나이브한 거 아닌가? 그런데 왜 그러냐면요. 그 다음 페이지 좀, 좀 띄워봐 주세요. 이 대통령이 그 후보일 때 무슨 이야기를 갖다가 했느냐. 개인은 돈 못 갚으면 파산하지만 국가는 별 문제 없다. 이게 맞는 말인가? 아니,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 정치 시작해가지고 뭐가 됐었습니까? 국회의원 됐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 정치 시작했을 때 첫 공직은 변호사 그냥 하다가 첫 번째 맡은 공직이 무엇이냐. 그게 성남시장이었잖아요. 성남시장일 때 뭐를 그 선포했었습니까? 모라토리움을 선포했잖아요. 그러면 국가는 모라토리움 선포 안 합니까? 어떤 나라가 모라토리움 선포하면 그 나라 신용등급은 확 떨어지고 그 나라에 있는 기업들은 완전히 어마어마한 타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엠에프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모라토리엄 아니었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아이엠에프를 갖다가 극복하느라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국가가 돈 못 갚아도 국가가 별 문제 없다? 저거는 진짜 좀 너무 이상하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페이지도 좀 띄워봐 주세요. 그 다음 페이지. 나라가 빚지면 안 된다? <laughs> 이게 무식한 소리래. 아, 역시 나라는 빚져도 된다? 이러면 유식한 소리란 이야기입니까? 재정을 확대하는 것을 강조한다. 아니, 대통령 돼가지고 재정 확대를 갖다가 막 하면 인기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만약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었다라고 하면 작년 총선 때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십오만 원 풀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보니까 지지율이 막 떨어져. 그래가지고 총선에서 야, 진짜 백석도 뭐야 얻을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유혹을 받느냐? 야, 그러면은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씩 준다고 할까? 만약에 지난 총선에서 윤 대통령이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을 쫙 풀었다. 그러면 저부터도 막 비난했을 거예요. 아이, 저 윤 대통령이 그, 이, 그 식언을 했다. 아, 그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아, 분명히 이제 뭐 재정 건전성 이런 걸 갖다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매표행위나 뭐가 다르냐. 옛날에 그 뭐 우리나라 뭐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에는 그 선거 있을 때마다 뭐 고무신도 주고 막걸리도 주고 뭐 사, 설탕도 주고 뭐 밀가루도 주고 뭐 그랬다면서요. 그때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거나 너무 어려가지고 기억이 없는데 옛날엔 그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무슨 영화 봤는데 그 영화에서도 뭐 그런 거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세련돼가지고 옛날처럼 뭐 막걸리 주고 뭐 고무신 주고 이거는 우리나라 수준에 안 맞으니까. 하지만은 세련된 매표행위가 뭐냐.
이십오만 원씩 뭐 재난지원금이든 뭐든 그런 형식으로 딱 빌려가지고 이십오만 원씩 주면은 그게 결국은 도, 그 표를 돈으로 사는 매표 행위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욕은 하지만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돈 좋거든요. 저 돈 주면은 아, 감사하다고 맨날 그러잖아요. 진짜로 감사하거든요. 아니, 말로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작년에 그 윤 대통령이 진짜로 이십오만 원씩 쫙 풀, 풀었잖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은 윤 대통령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작년에 최소한 열 석에서 이삼십 석은 더 얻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재정 확대를 갖다가 한다라고 하는 거는 현 정권에게는 유리하고 현 정권의 인기가 높아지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후과가 있잖아요. 인과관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펑펑 돈을 갖다가 써 제끼면 그게 어떻게 되느냐? 부메랑이 돼서 다 우리한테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저만 해도 이제 뭐 일할 만큼 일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모레면 저도 환갑이잖아요. 그러면 전 뭐 이제 뭐 일감 떨어지거나 뭐 그러면 이제 뭐 retire 하면 그냥 여태까지 그냥 그 조금 조금씩 벌어놓은 돈으로 그냥 아껴 쓰면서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데, 그런데 우리 애들, 우리 후배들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저런 재정, 말이 재정 확대지 결국은 빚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예컨대 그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빚이 한 푼도 없고 국부만 한 천조 정도 있단 말이에요. 예컨대 우리나라에 뭐가 있었느냐? 대왕고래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잖아요. 지금 그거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성공했어. 대박이야. 그래가지고 석유가 거의 뭐 아랍에미레이트, 뭐 사우디만큼, 이란만큼 석유가 베네수엘라만큼 콸콸콸 막 나와. 그 석유만 팔아도 한 천조씩은 일 년에 들어와. 아, 그러면은, 그러면 나눠줘도 되죠. 그러면 뭐 브루나이 같은 나라 그 인구도 얼마 안 된다라고 하던데, 뭐 그 다음에 뭐, 그 뭐 카타르나 뭐 그런 나라는 자국민들한테는 뭐 그냥 뭐 택시도 뭐, 뭐 람보르기니고 뭐 그렇다면서요. 뭐, 아, 우리나라 그렇다라고 하면 괜찮아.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어떤가. 다음 페이지 좀, 좀 띄워봐 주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상당히 심각합니다. 국가 부채가 이천조예요. 이천조. 이천조면은 지디피를 넘어섰다는 이야기예요. 그 국가 부채라고 하는 거는 좀 범위가 넓은 겁니다. 그래서 정부 나라 빚만 아니라 그 정부 부채만 아니라 뭐 공기업, 뭐 지방자치단체, 뭐 공, 뭐 공공기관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 이미 저 그 뭐야 그 날짜를 갖다가 보겠습니다. 저게 이천이십오 년입니까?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국가 부채가 천구백팔십오 조고요. 그러면 지금 저때로부터 사 년이 더 지났단 말이에요. 사 년 더 지났으면 지금 대한민국 국가 부채는요, 이천조가 훨씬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그때가 대통령 누구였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었는데 그때부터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야, 국가부채가 이천조가 넘어갔네. 이러면 큰일 났네. 부채를 줄이는 재정 확대한 게 아니라 부채를 줄이는 청사진이 제시되어야 한다. 벌써부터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도요. 윤석열 정권에서도 지난 작년에만 부채가 그, 그 나라 부채가 저 국가 부채 말고 정부 부채만 백조 가까이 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십오조 가까이. 그러니까 자꾸 빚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은 경계심을 가지고 위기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그 다음 페이지 그래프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 국가 부채 저거는 조금 전에 있었던 거는 우리나라 전체적인 부채를 갖다 이야기하는 거고요. 저거는 나라 빚이에요. 나라 빚. 그러니까 국가 부채라고 한 개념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데 저건 뭐냐면은 이제 정부의 부채만 따지고 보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얼마였습니까? 뭐 구십팔 점 육 조? 진짜였나? 그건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에는요 지디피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었어요. 지디피 대비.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저 기재부에서 나온 자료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조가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른바 천조국이 된 거예요. 뭐 미국처럼 국방비를 천조를 쓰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그 정부의 빚만 천조가 넘어가는 그런 천조 국가가 되는데 지디피 대비의 국, 그 나라 그 정부 부채가 오십 퍼센트에 육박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다 모든 나라의 빚을 다 합치면은 백 퍼센트가 훨씬 넘어간 그런 나라가 된 것이 아닌가. 그런데 지금에 와가지고 저런 식으로 지금 정책을 갖다가 한다. 그래서 뭐 일 인당 뭐 십몇만 원씩 그 다음에 오십만 원까지 나눠주면서 그러면서 빚이 얼마가 늘어납니까? 십삼조가 늘어나는 거지. 그 다음에 빚 탕감하면서 또 빚이 얼마가 늘어나는가? 오천억 가까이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융기관 뭐 빼더라도. 이런 정책을 하는 게 맞는가? 그 다음에 그걸 통해 가지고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도 있지만은 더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는 사람들 중에 외국인, 특히 많은 사람들이 중국인으로 그 의심을 갖다 하는데 그게 되는가? 말이 되는가? 심지어 그 월요일에 이제 김현아 의원님 나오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대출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육억 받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집을 삽니까? 서울에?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집을 갖다가 누가 사느냐? 그 집을 결국은 외국인들, 특히 중국인들이 산다라고 하는 건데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은요, 뭐 만약에 중국이나 이런, 이런 데에서는 그 대출 규제가 없으면 돈이 없어도 한 삼십억 빌려가지고 강남의 아파트를 딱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뭐 전세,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전세를 놓으면은 삼십억 빌려도 뭐 전세값 뭐 십몇, 십오억, 막 이십억 이렇게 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거기서 상당 부분 변제를 갖다가 하고 아니면은 월세를 갖다가 받아요. 그래서 월세 천만 원짜리 월세도 강남에 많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자기 나라에서 돈 빌린 다음에 그 월세를 이자로 월세를 갖다가 갚아. 그런, 그런데 그 삼십억짜리 집이 막 사십억, 오십억 되면 고스란히 그 이익을 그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완, 완전히 우리나라는 뭐가 되느냐? 제가 봤을 때 호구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또 그렇게 해가지고 빚을 갖다 졌는데 그걸 또 탕감해줘. 이게 말이 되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 그 우리나라가 스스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소중화라고 그랬어요. 언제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냐? 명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청나라가 딱 그 여진족인 청나라가 명나라를 그 붕괴시키고 중국을 장악했을 때 그때 우리나라에 있었던 성리학자들이 선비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야, 명나라가 그 무너졌으니까 청나라는 오랑캐니까 우리나라가 소중화다 그러면서 그 이미는 망한 명나라 황제한테 우리나라 그 뭐 선비들이 제사 지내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소중하다 소중하다 소중화다 이렇게 이야기했었단 말이에요. 지금이 뭐 조선시대입니까? 우리나라 그렇게 중국을 갖다 이렇게 막 떠받들여야 됩니까? 왜 그 명, 그 우리나라 성리학자들이 그 뭐야 소중화라고 하면서 명나라를 이렇게 떠받들었느냐? 그거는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도와줬다고. 그럼 뭐 지금도 뭐, 뭐 임진왜란 때 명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줬으니까 뭐 외국인들 중국인으로 그 뭐 추정되는 그런 사람들 빚 다 갚아주고 그 사람들이 그냥 뭐 우리나라 각지 아파트 사가지고 돈 버는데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이거는요, 그게 맞지가 않아요. 그 어느 나라든지 간에 외국인이 자기 나라에서 무슨 아파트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경제를 교란시키려고 하면 그거 못하게 외국인들한테는 이런저런 부담을 많이 줘, 주는 게 그 일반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옛날 옛날에는 그때 우리나라가 개도국이고 뭐 그랬을 때에는 박정희 시대나 그럴 때에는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을 그 취득하지 못하게 그랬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사이즈가 커지고 이제 뭐 선진국 문턱인지 선진국 들어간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왜 우리나라 그 사람들한테 가해지는 그러한 제재보다는 더 강한 그 규제가 주어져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결국은 정치라고 하는 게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얻어야 되는데 이런 식의 정책이 국민들한테 얼마나 공감을 얻을 수 있겠는가. 물론 빚이 탕감이 되는 백만 명, 아, 감사합니다. 역시 이재명 대통령님 훌륭하십니다. 막 눈물까지 막 흘릴 수 있겠지만 나머지 오천만 명은 결국은 내 돈에서 내 세금에서 진짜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한 푼 두 푼 내 세금에서 그런 식으로 뭉텅이 돈이 팡팡 나가는데 그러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거는 빈정이 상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의 정책이 계속되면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가 재정이 그렇게 건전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박근혜 정권까지는 돈을 갖다가 알뜰살뜰 모아가지고 이만큼 모아놔서 아 이제 좀 여유가 생겼네 그랬는데, 문재인 정권부터 돈을 뭐 코로나도 뭐 그러면서 뭐 재난지원금이다 뭐, 뭐다 하면서 돈을 갖다가 소득주도 성장이다 뭐다 하면서 팍 쓰기 시작했고, 그거를 윤석열 정권에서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역부족이니까 그것도 하지 못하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 정권 들어왔는데 참 많이 이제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끔 정말로 이게 좀 잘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이 실용주의자, 실용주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문 대통령하고 좀 많이 차이가 있겠지, 다르겠지 기대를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까지는 혹시나가 역시나가 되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로 조금 걱정이 많이 되고요. 어쨌든 진짜로 실용주의적인 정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재명 정권이 성공하고, 그래야지 정권 재창출되고 그렇게 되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그때 그 파장은 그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 다음에 뭐 빚탕감 한다니까 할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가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뭐 배드뱅크 설립해가지고 그걸로 뭐 이것저것 한다라고 하는데, 거기서 만약에 석연치 않은 일들이 딱 벌어진다라고 하면 결국은 지금 당장이야 이게 그 더, 그 뭐야 그 커버가 돼가지고 드러나지 않을 수 있을지 몰라도, 만약에 뭔가 문제 있는 그런 행동을 하면 그러면 결국은 몇 년 뒤에라도 이게 다 오픈되는 게 그게 우리 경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일을 정확하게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많이 됩니다.